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제가 산에 여기 벌목한 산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쥐가 이렇게 참치가, 와, 이 봄나물의 왕이죠. 산나물의 왕이라고 그러죠. 참치는 산나물의 왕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게 지금 전체가 다, 저거 좀 보세요. 다야 다. 제가 올라가면서 한번 뜯으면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여기 참치 여러분, 이게 면역력이 홍삼과 같다. 그 다음에 칼륨이 많이 들어서 나트륨도 배출하고, 와, 만영, 면역력의 왕이고. 자, 이리로 한번 가볼게요. 우와, 산길을 따라서. 어머, 여기 애기들도 이렇게 쭉쭉쭉쭉 있네. 여기 애기, 애기 쥐들도 있어요. 이렇게 애기 쥐들도 있는데 이거 보세요. 어, 이야, 저쪽에서 지금 뜯고 있죠. 뜯고 있죠. 자, 여기 와, 향이, 와, 향이 말도 못해요. 이야, 이걸, 이걸 딱딱 따는 순간에 이 향이, 여러분 어린 시절에, 어린 시절에 여러분 이렇게 쥐 따고, 어? 아가씨 때나 그럴 때 이 쥐 따러 다닌, 산에 따러 다녔던 기억나시죠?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치. 이거 그냥 쌈 싸 먹어도 맛있는데요. 이거 여러분, 이거를 이 데쳐서 말려서 가루내서 먹고 그러면, 예, 이거 고혈압에도 굉장히 좋다고 많은 분들이 그러거든요. 고혈압 같은 데도 좋다, 당뇨에도 좋다, 항암, 최고의 항암이다 막 이러고도 하고, 뭐 드시는 분들이 이거 드시고 효과를 보면 그걸 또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다들 와, 이거는 진짜 변비에도 좋고 장에도 좋고 뭐 다 좋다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쨌든 간에 제가 이거는 어, 산나물의 왕이다. 이것도 그 왕, 뭐 다른 것도 왕일 수도 있지만 어, 이것도 산나물의 왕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면역력이 지금 홍삼 그라비올라, 그 백옥생에서 홍삼 그라비올라 나오죠? 그거만큼 그 홍삼, 홍삼만큼 면역력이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은 우리가 면역력과의 싸움이잖아요. 네, 여기 보세요. 자, 으쌰, 너무 좋아요. 와, 이거 쌈 싸 먹고 싶다. 아유, 뿌리까지 뽑혔네. 뿌리까지 뽑혔네요. 어머야. 자, 이거 넣을까요? 어머야, 어머야.
이자, 자, 여기다 놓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세상에. 자, 저도 저렇게 뜯고. 와, 여러분 산에 예전에는 많이 다녔었는데 지금 몸이 불편해서 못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뜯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지루하신 분들은 스킵하시면 돼요, 여러분. 또 요거를 그냥 쌈으로도 먹고 요걸 장아찌로도 한번 담아볼 수 있으면 담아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것도 돌미나리처럼 이것도 이렇게 쌈 싸서, 어? 쌈 싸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이거 보세요. 와, 이게 벌목을 하니까, 벌목한 곳이니까 벌목한 곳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나와 있거든요. 우와, 여기는 진짜 좋다. 요거 너무 좋다. 벌써 이렇게 대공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쫙 잘라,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여러분 정글 가든 같은 거 만드실 때 요런 거 한 포기만 갖다가 심어도 어, 이게 몇 년이 지나면 확 퍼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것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아, 이거 보세요. 와, 이렇게 좋아. 이걸 뭐라 그럴까요? 똑똑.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김 선생이 이 나무를 똑똑 끊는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를 들으면 아주 그냥 너무 그냥 기분이 좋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똑똑 뜯는 소리가 너무 좋다고 그래요. 아, 제가 그래서 이렇게 우짜. 자, 우리는 뭐 항암이나 면역이 꼭 이 취만 있는 거는 아니고요, 여러분. 뭐 고혈압, 당뇨, 성인병에 뭐 이거만 좋다 그런 거는 아니고, 어, 다만 여러분들이 그냥 골고루 하, 항암에 좋다, 면역력에 좋다 그러면 그냥 골고루 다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지금 산에 가면 그 습진데 가면 또 돌미나리도 많고, 그렇죠? 요때 아니면 또 이 맛을 또 못 느끼거든요. 또 이 산이 우거지면 산속에 잘 못 들어가잖아요. 근데 지금은 딱 좋아요, 여러분. 산에 가시기 좋고, 특히 벌목한 산에 가면 이렇게 하고 좀 더 있으면 이제 고사리가 또 이제 나오잖아요. 고사리가. 그죠? 대부분 이렇게 벌목한 산에 고사리가, 어머, 어머, 저거 좀 봐. 아이고야. 아이고, 저거, 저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엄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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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어. 와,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에이, 여기도 보세요, 여기. 와, 여기 이쪽으로 가봐야 되겠다. 엄마야.
어머나, 어찌 어찌 진짜 많다. 많아요, 많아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다잖아, 다잖아, 다. 어머야, 세상에, 만상에나 세상에나 어쩌면 좋아. 이야, 이거 이렇게 뜯고 나면 또 요게 또 새순이 요게 올라와서 다시 또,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계속 뜯으면 또 계속 나올 수는 있어요, 여러분. 자, 와, 좋다. 제가 지금 장갑을 했는데, 우와, 이건 어떻게 하면 좋아. <gasps> 너무 좋아서 이거 따기도 아깝다. 진짜 따기도 아까워. 이야, 대단하구만요. 대단해요. 자, 제가 요거 한번 따볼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취중에 참치는 향이, 향이 너무 기가 막히다는 거. 제가 한번 날로 한번 먹어볼게요. 날로 한번, 자, 산속에서 제가 여기 어, 청정지역이니까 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oh my God. 음, 아우, 된장쌈. 아우, 된장쌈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된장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어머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어쩌면 좋아. 음, 우리가 짜게 먹고 그러면, 음? 나트륨도 배출시키고 칼슘이, 칼륨이 많아서 나트륨도 배출시키고 그런다니까. 여러분 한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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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완전히 비탈, 비탈이라서, 음, 연세 드신 분들은 잘. 아유, 여기 꼬들빼기. 음, 산 꼬들빼기도 있어. 산에. 이 꼬들빼기라고 그러죠? 잎 꼬들빼기. 이 꼬들빼기도 좋아요. 어머, 너무 많어. 어찌할까? 어찌, 어찌했을까? 어찌했을까, 여러분? 아이고, 행복합니다. 너무 좋아요. 세상에 곳곳마다 그냥 한 발만 뛰면, 음, 여기 이 꼬들빼기하고 같이, 같이 있네. 이 산에, 이런 산에 많, 많이 있어요. 대부분 꼬들빼기가. 자, 이렇게. 음. 막 여러분들도 얼마나 이렇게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 가족들 얼마나 이렇게 다니고 싶으실까요? 네, 제가 그 마음 아, 알죠? 저도 잘 못 다녀서 늘 그림의 떡이고 그랬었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너무 잘 다니고 있죠, 여러분. 제가. 네. 와, 써보자. 제가 이, 이 앞치마 주머니에다 넣어야겠어요. 앞치마 주머니에다가 여기다 앞치마에다 주머니에다 넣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앞치마 주머니에다가 넣어가지고, 아이고, 앞치마 주머니에다 넣어갖고, 응? 자, 이거는 삶, 삶는 거보다 생으로, 생으로 먹고 싶네요, 저는. 와.
으쌰. 어쩌면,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났을까요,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분들 많이 이제 같이 뜯으셨죠? 함께. 네, 이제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짓든가 아니면 연결해서 한번 가보든가 해볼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왕언니.
네.
지금 뭐 들어갈 건가요? 이거 뭐 다, 다 삶으네.
이거 치, 예, 취나물하고 이거 저 뭐요, 이거 아스파라거스가 집에서
취나물이랑 아스파라가스 같이 삶나요? 아스파라가스는 살짝만 익어도 되니까.
예, 예.
아, 취나물은 또 어떻게 삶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요즘 치죠 뭐. 아니, 취나물도 우르르 끓으면 돼. 끓일 때 뭐.
아, 억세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니, 안 없어. 이거는 지금 거는 뭐 없앤 거 없어.
아, 그 아스파라가스하고 같이 지금 그냥 있어서 그냥 같이 넣고 하는군요.
예, 예. 예.
아, 잔대도 있는 것 같은데요?
잔데도 있어요.
아, 잔대하고 아스파라가스하고 그 다음에 취하고 요렇게. 아, 이게 삶는 게 은근히 쉽지 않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그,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나? 가서 삶아 드려야 되나? 어떻게 야?
<laughs> 근데 이 삶는 거를 그 뭐지, 어느 정도가 가장 적당한지를 알려주시면.
응? 예. 그게 이게 대부분 이렇게 요러, 여기서 이렇게 만지면 이게 말캉해요.
네. 네. 끝부분이 말캉.
예.
아, 웬만하면 그 기둥, 그 저희 줄기 쪽에 말캉할 때까지 하라는 거죠?
예. 그렇죠. 아니, 이제 금방 삶는 게 있고 이제 여러 가지니까 그래서 모르시는 거야. 이런 거는 조금 이렇게 펄펄 끓어야 되고 저런 뭐 미나리 같은 거는 그렇게 펄펄 안 끓어도 되고 그래요, 이게.
음. 네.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아직
아직 안 끓었나요? 아, 이제 건지나요?
예, 건져야 돼, 이제.
네. 자, 왕언니는 지금 요런 것들을 이제, 예, 요렇게 담그면 되나요?
예.
요것도 그냥 담가 놓을까요? 그냥 바로 해도 될까요?
아니, 그냥 요즘은 안 독해서 그냥 해도 돼요, 되기는.
예, 취나물도 생으로 먹는 거니까.
예, 예, 생으로 먹어.
아, 그래서 요렇게 담가서 지금까지 가볼게요.